자, 이번 시간에는 간단한 영상 하나 찍겠습니다. 이 성경입니다. <laughs> 그동안 이야기한 걸 갖다가 정리를 하는데, 기독교를 믿든 안 믿든 간에 성경을 공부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. 포함상교회에 보고 교양적으로나 그리고 실질적으로. 왜 그러냐면 지금 서양시대고 과학시대고 기독교 시대죠. 우리가 살고 있는 유무형의 모든 물질, 정신, 제도적인 것들은 이 성경에서 나왔습니다. 심지어 공산주의도 이 성경에서 나왔다. 그래서 우리가 이 성경에 대해서 창세기 그리고 마태복음, 그 마지막에 있는 요한계시록 정도는 좀 봐야 된다. 그리고 거기에 추가적으로 아, 시편 잠언 정도, 뭐 시편을 보기 싫으면 잠언 정도는 꼭 봐야 됩니다. 누구를 위해서? 나를 위해서, 그리고 세상을 위해서.